안녕하세요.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동국대학교 겸임교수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지급명령 이의신청, 이행공고 이의신청, 그리고 재산명시 이의신청, 이런 이의신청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돈을 홍길동이라는 사람한테 3천만 원을 못 받았어요. 그러면 이때 할 수 있는 게 지급명령을 신청할 수 있고 소송을 진행할 수도 있어요. 소장을 넣으면 상대방한테 소장 부분이 송달되걸랑요. 그러면 상대방은 이의하고 답변하고 이렇게 진행이 되고, 지급명령하면 소송하는 것보다 인지가 10분의 1밖에 안 들어요. 그 비용이 적게 들죠. 그리고 지급명령은 내가 지금 법원을 통해서 지급명령 신청해갖고 상대방이 2주 내에 이의 안 하면 그대로 확정이 돼요. 그러면 그 지급명령 결정 정본 안에 송달증명, 확정증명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집행문도 발급받을 필요 없이 송달증명, 확정증명도 필요 없어요. 이때 이제 내가 경매를 놓고 싶든 재산명시라든지 은행, 보험, 증권 이런 강제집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소송은 상대방이 이의하고 이렇게 하고 결정이 나면 판결이 성소 때리면 거기에다 집행문 받고 송달증명, 확정증명 받아가 이게 세트로 다 받아야지 강제집행을 할 수 있어요. 물론 가집행, 그 금전에 지급을 하는 거는 가집행할 수 있는데, 가집행은 할 수는 있지만 나중에 2심에서 항소해갖고 상대방이 소송이 뒤집어지면 손해배상도 해야 되고요. 가집행 같은 경우는 나중에 최종 판결 확정돼갖고 본집행으로 이행한 다음에 새로운 강제집행을 해야 돼요. 본집행으로. 자, 이제 근데 내가 소송을 3천만 원 청구를 했어요. 근데 판사님이 딱 보시고요, 요거는 증거도 충분하고 별로 이해 안 할 것 같다 하면 이행공고 신청을 할 수 있어요. 판사님 재량으로. 그러니까 이행공고 해갖고 3천만 원 했을 때 피고가 받아가지고 2주 내에 14일 초일 불산입이라서 예를 들어서 오늘 받았으면 내일부터 기산해요. 그래 만약에 오늘이 수요일이다. 그러면 다 목요일부터 기산하니까 다음 주 수요일, 그 다음 주 수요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형사는 상고, 항소 이게 이런 송달되는 건 상관없이 내가 판사님 앞에서 판결 선고를 받잖아요. 이때는 초일 불산이지만 7일이 판결문 정본이 송달이 안 되걸랑요. 그럼 판결 선고받고 오늘 수요일이면 다음 주 수요일까지. 왜냐하면 초일 산입 안 하는 건 똑같아서 내일부터 계산하걸랑요. 민사는 판결문을 그 판결 선고 시에 원고 피고 안 나와도 때리고 정본을 원고 피고에게 보내주걸랑요. 도달 안 하면 공시송달도 신청하고 이러는데 형사는 내가 판사님 앞에서 듣잖아요. 그래서 판결 정본을 받고 싶으면 선고받고 나가고 재빨리 나와가지고 판결 정본 신청도 해야 되고 또 제3자가 열람하는 걸 제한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뭐 영업 비밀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인 중요한 게 있으면 기재해가지고 사유에 해당되는 판사님이 다른 사람이 판결문 송달 못하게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급명령은 3천만 원, 1억 이런 제한이 없이 10억, 20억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급명령을 했는데 상대방의 주소를 피고의 주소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주소 두 번 이상 도달 안 하고 이러면 저거 돼요. 소송으로 전환시키려 하면 보존명령 내려 <laughs> 그러면 소송 전환 신청서도 내야 되고 송달 인지도 추납해야 돼요. 그러면 이중으로 비용이 드는 거예요. <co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금융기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법이 바뀌어가지고 공시송달 제도가 있어요. 지급명령도. 근데 일반 개인 같은 경우에는 공시송달 제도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이제 판결 정보를 받아갖고 아니면 아까 소송 같은 경우에는 판결 정본, 집행문, 송달증명, 확정증명 여기 세트라 그랬잖아요. 요거를 받아가지고 재산명시 신청을 하면 아니면 공정증서가 있으면 둘이 사바사바 해가지고 협의를 봐가지고 그 공정사무실 가가지고 공정사무실은 이제 서초동 이런 데 돌아다니면 5인 이상 변호사가 공정사무실을 내야 돼요. 거기서 그 공정사무실에서 공정받은 게 있으면 거기다가 집행문을 발급받아갖고 그 정본에다가, 등본이면 안 돼요. 정본에다 집행문 받아갖고 강제집행 신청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송달증명 확정증문 필요 없어요. 또 그 공정증서는. 근데 만약에 여기서 그 재산 명시를 해가지고 피고한테 도달했어요. 이제 재산 명시 결정문 먼저 송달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때 일주일 내에, 보통 일주일에 아까는 14일이었잖아요. 뭐 10일 내에 답변서를 내든 아니면 뭐 7일 내에 이의 신청하는 거나 이거 정확하게 지켜야 돼요. 그거 불병기간이라서 하루라도 지나면 안 받아줘요. 그러면 이의 신청을 하면 별도의 사건 번호가 부여돼요. 그 재산 명시하고 채무불이행자 명부, 채무불이행자 명부는 신용불량 만드는 거걸랑요. 2015년 이전에는 가명 다 통일돼 가지고 두 개가 사건이 잘 구분이 안 갔는데, 그 이후에 이 재산 명시는 가명, 채무불이행자 명부되는 가불인데, 가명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의 신청을 해요. 그러면 별도 송달 인지하고 사건 번호 별도 부여되고 내가 이어 온 거는 잠시 정지돼요. 만약에 그 억울한 사연이 있으면 이의해가지고 하면 기간은 한 달에서 6개월 사이에 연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이의 안 하고 답변하면 별도의 비용을 안 들고 그냥 법무사 비용만 조금 들어가지고 답변을 해가지고 법원이나 채권자가 오케이 해가지고 뭐 취하를 하든 이렇게 유도할 수 있는데, 그게 쉽지 않고 막 이렇게 가족 관계에 뭐 양육비라든지 뭐 불륜 저지르고 이러면 이 감정의 골이 깊어갖고 가족이나 아는 사람들이 더 심하걸랑요. 채권 채무 관계가 얽히면 더 합의 잘 안 해줘요. 그러면 이제 이의 신청해가지고 하는데 별도 사건 번호하고 진행되는데, 만약에 재산 별도 이의나 답변 안 하고 그 나중에 명시 목록 작성하러 와요. 너 뭐 재산이 얼마 있니? 이런 거를 거짓말로 하면 고소를 하면 3년 이하의 징역이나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요. 그리고 안 받고 도망다니면 그거 감치에 처해요. 감치에 처하면 그 경찰서 유치장에 20일 동안 갖다 놔요. 그러면 사실 정상적인 직장인이라면 하루만 안 가도 잘릴 수가 있는데 20일 동안 깜빵에 있으면, 유치장에 있으면 잘리겠죠, 회사에. 그래서 좀 강력한 수단이기도 해요. 그거보다 더 강력한 게 이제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인데, 요거는 신용불량자 만드는 거예요. 등재되면 은행이나 그 핸드폰 이런 사용도 힘들고요. 그 블랙리스트에 올라가요. 근데 내가 은행에 돈이 없어도 대출받은 게 있잖아요. 집이든 뭐 생활대출이든 신용대출이든. 그러면 이 문제는 그 은행에서 압박이 돼요. 빨리 갚으라고 이러기 때문에 그것도 강력해요. 다만 재산 명시나 채권 압류 추심, 이 채권 압류 추심도 압류하는 건데 은행, 통장, 보험, 증권, 뭐 보증금, 배당금 뭐 수백 가지가 넘어요. 근데 이제 체불 같은 경우는 확정되고 6개월이 지나야지 할 수 있어요. 가장 강력하기 때문에. 6개월 지나 저는 이 강제집행해갖고 손님들 돈 많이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또 대기업하고 은행권에서도 거래법무사로서 한 13, 14년 넘게 했어요. 지금은 공부한다고 개인들만 도와주고 기관 같은 거는 거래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법무사가 원래 돈 많이 버는 직업은 아니고요. 그냥 겨우 생활만 하고 공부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대학원도 많이 다니고 있고 그 하여튼 공부하는 것들 많고 또 박사학위도 받았고 대학원에서 가르치기도 하고 또 제가 직접 배우면서 변호사 못된 거 한이 있어가지고 그 공부도 하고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있는데, 강제집행은 저는 이제 일을 많이 받는 스타일이 아니고요. 또 꼭 도와줄 사람 봐가면서 해요. 이 막 진상이고 이러면 도와줄 때 괜히 힘들기만 하고요. 사람 됨됨이나 이런 걸 봐갖고 수임하고 소수의 사람들만 정말 잘 도와드리고요. 어려운 사건도 많이 해요. 이제 논문 같은 것도 많이 쓰기 때문에 또 학회 같은 거 유명한 대법관, 법관, 판사 이런 분들하고 대법원에서 대법원 신유출 대회실에서 한국민사집행법협회라든지 여러 가지 학회도 하고 이제 특이하고 어려운 것도 많이 해가지고 내가 논문 쓰는 거, 책 쓰는 것도 좋아하고 이러는데요. 결과가 그동안 많이 좋아가지고 고마움을 많이 느꼈어요. 뭐 고맙다고 뭐 저는 뭐 이렇게 성공보수 이런 거 받아본 적도 없고요. 주도 받지도 않습니다. 밥 사주라도 밥도 제가 사고요. 뭐 돈 없지만 그 대신 이제 법비용 못 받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 강제집행 이런 것도 단계 단계마다 다 그 채무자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법비용도 많이 안 들이고 단계 단계 하는 게 있어요. 막 융단폭등 이것저것 생각 없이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소송도 지급명령이나 이행권고도 무조건 하는 게 아니에요. 증거가 잘 있고 상대방이 꼼짝 못하게 내용증명으로 만들어 놓고 내용증명으로도 미리 해결이 많이 돼요. 민사나 형사 제기될 걸 하면 당신이 손해본다는 거 법리를 바둑에 수를 두듯이 한 단계 두 단계까지 써주면 이 사람도 받아보고 법무사나 변호사한테 찾아가가지고 보여주걸랑요. 그러면 이게 저 사람 말이 합당하면 주고 이래요. 얼마 전에도 그 제 지인 감정평가사이면서 교수인데 어려운 사건이고 큰 사건이었는데 소송을 해달라고 왔었는데 소송을 하지 않고 내용증명 간단히 써가지고 해결해 줬어요. 내용증명 간단하니라고 하지만 저는 뭐 한두 장 쓰는 게 아니고요. 보통 십수장 쓰면서 법리적으로 다 조목조목 하니까 그 사람이 변호사가 있어가지고 변호사는 이거 얘기한 게 맞나 해가지고 아니 맞다고 차라리 원하는 거 이 해결해 주는 게 나중에 법비용 안 물어주고 더 큰 손해 배상 당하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바로바로 다 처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 법무사 사무실은 뭐 변호사 사무실도 마찬가지로 한 분야만 하면 안 돼요. 민사, 형사, 강제집행, 등기, 공탁, 집행 두루두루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돈을 받는 게 중요한 거지. 판결 껍데기로 뭐 매일 일기만 하고 뭔 소용이에요. 그걸로 돈 받는 것도 아닌데. 그 승소하면 뭐 성공보수 뭐 30% 주겠다 뭐 이런 약속하면 손해만 가지고 받지도 않았는데 자기 돈만 날라가죠. 실질적으로 하고 등기도 그 만약에 공동신청주의라 가지고 등기 같이 손잡고 등기소 가거나 아니면 법무사한테 위임해 가지고 도장이 다 찍혀 가지고 해야지 등기가 되는데, 일방이 이행 안 해주면 그 승소 판결 받아갖고 판결에 대한 등기를 할 수 있는데, 판결에 대한 등기는 단독 신청인데, 문제는 승소 판결 소송을 많이 하는데 등기를 모르면 승소 받아도 등기가 안 돼요. 예를 드는 건데 모든 판결에는 사형이 취소든 뭐든 왁구가 있어요. 이게 나가 최종 목표가 이 돈 받는 거든지 뭐 등기를 이전하는 거든 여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왁구에 맞게끔 판결을 받아야 돼요. 판사님은 수동적인 입장이라서 실질적으로 내용을 다 알 수도 있고 뭐 몰라서도 그렇고 이 청구한 취지대로 변호사든 법무사든 그 소송 청구 취지가 있잖아요. 그거대로 판결하게 돼 있어요. 그 적극적 설명을 못하게 돼 있어요. 판사님이 판례가 있어야 대법원에 소극적 설명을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적극적으로 뭐 이렇게 항명사항을 얘기한다든지 뭐 이렇게 권치라고 할 수가 없어요. 얘가 이렇게 청구 취지를 해오면 이거 잘못됐다고 등기 안 된다고 이렇게 말 못해요. 그래서 그렇게 판결해줘도 등기가 안 되는 경우 우리나라 50%가 넘어요. 그래서 그걸 조심해야 되고요. 모든 이의신청 그리고 만약에 왔잖아요. 오면 웬만하면 일단 껍데기라도 이의신청하고 그 위에 준비하는 시간을 2주에서 한 달 정도 두면서 잘 연구해가지고 답변서로 잘 내가지고 소송으로 진행하고, 시간 끌면 합의할 수 있는 시간도 생기고 여러 가지 좋아요. 물론 합의가 안 되고 지면 소송 비용이 그만큼 늘어나기 때문에, 근데 이행공고든 지급명령이라도 그 뭐 법비용 드는 거 있으면 물어줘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억울한 건 끝까지 싸우고, 1심 우리나라에 3심제가 보장돼 있잖아요. 헌법상. 한스 켈젠의 법 단계설, Deutsche Sprache로 독일어로 저 한스 켈젠이 그 Grundnorm으로 그 근본 규범이 있고 헌법 법률 명령 규칙이 있잖아요. 헌법에 보면 모든 법의 기본적인 인간의 존엄성이라든지 헌법이 기본권과 통치 구조에 대해서 해놓은 거거든요. 다 권력 분립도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다 돼 있고 1심, 2심, 3심제라고 못 박아놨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싸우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힘내시고요. 의뢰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